이 뭐고? 내 방송 어디 가빛노? 야, 내 방송 어디 가빛냐? 내 방송이 사라지빛던데. 야, 이 무슨 일이고? 아, 좀 전에 튕기더나, 형? 북해 형 튕기더나? 방송이, 방송 꺼지더나? 이 무슨 일이고? 야, 튕기더나? 어? 어? 어찌 댕기고? 임승아님 어서와요. 아, 방송이 꺼지더나? 와. 아니, 오비에스는 잘 돌아가고 있던데 방송이 왜 꺼지지? 아까 전에 내가 잘못해가 꺼졌는갑다. 너무 오래 해갖고. 와, 아까 전에 너무 오래 해갖고 튕기는갑다. 어, 내가 아까 전에 방송 중지를 눌렸거든. 방송 중지를 눌렸는데 너무 오래 걸려갖고 꺼졌는갑다. 와, 렉 안 걸리게 한다고 방송 중지 눌렸다가 꺼지삐다. 야, 내 뭐 미션 어디 갔노? 미션. 삐에로야, 내 미션도 어디 갔비노? 내 미션 어디 갔비노? 삐에로야. 와, 다 날라갔다. <laughs> 맞냐? 저희 아들이 많이 아픈 것 같아요. 뭔 말이고 뭐지 봐. 이제 했나? 어. 보자 보자. 기철이 매니저 좀. 어, 유범아 자리 양보 좀 해줄래? 유범아 가, 그 같이 하는 클랜이 있는갑다. 아, 유범아, 유범아, 유범냠냠냠아 자리 양보 한번 해줘. 같이 하는 사람 있는갑다. 놀라서 댓글도 쳤다 맞냐? 아, 어, 방송 꺼져봤어. 요거 일반전입니다. 일반전. 지금 일반전입니다. 일반전. 일반전. 어, 유범아 자리 양보 한번 해주고. 어, 치타가러 좋아요. 치타가러 속. 일반전. 일반전이라 보면 됩니다. 뭐꼬리야 맞지? 야, 형이 근데 저거 미션이 어디 가봤다. 아, 최화영님 어서와요. 최화영님 반가워요. 알림이 또 왔나? 삼 번에 사 번 미달. 정점 점 점 점 점 점. 아, 정점 점 점 점 점 점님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이거 미달입니다. 미달. 점점점점점점점. 미달입니다. 미안해요.
어, 유범, 어, 유범아 자리 양보 한번 해주고. 예, 안 보는갑다. 방송을 안 보고 있는갑다, 유범이가. 안 보고 있으면 몰라. 보자. 점점점점점점점. 보자. 아기짱아. 아기짱아 맞지? 봤지? 형이 이런 사람이다. 딱 보면 안다. 딱 보면 알아. 딱 보면 안다, 형이 마. 콩순이 형 불러줄 거 알았다. 노래하는 알봉이 one two three. 삐딱삐딱 콩순이 돈 틀린 병원. 병원 가서 주사 맞고 돈 안 내고 도망가는 콩순이를 잡으러 가는 알봉이. 콩순이를 잡으러 가는 알봉이. 잘 부른다. 어, 안 보고 있는가 봐. 안 보고, 유범, 유범이가 안 보고 있는가 봐, 방송을. 그래갖고 아마 모르는갑다. 자, 출발하자. 너무 기다렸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시작할게요. 너무 많이 기다렸다. 자, 일 분만 기다려 출발할게요. 일 분만. 자, 갑니다. 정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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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고 한 명 누구였더라? 보자, 한 명 누구였노? 그냥 하자, 이번 판. 갑니다. 구 번에 삼 번. 건짱 여자. 왜 레벨 되는데? 칠십오 렙인데. 우와, 완전 고수구만. 아, 블루공룡 다 찼다. 자, 출발합니다. 자, 이십사에 이 번 공백리기가 이십사에 이 번. 어때? 갑니다. 언제 없죠? 아이코 어서 오고 갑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출발! 출발하자. 요놈들, 요놈들 눈이 번뜩번뜩 하는가 봐. 요놈들 눈이 번뜩번뜩 하는가 봐. 내 미션 어디 갔빛노? 삐에로 어디 갔노? 야, 아까 전에 내 미션 적어준 거 다 어디 갔빛노? 다 날라갔빛나?
어, 맥형이랑 처음으로.
맞냐? 내 미션 적어준 거 다 어디 갔빛노? 날라갔빛나?
어, 맥형이랑 처음으로. 흑, 흑.
맞냐, 판다야. 근딸이.
저는 로조예요.
로조가, 아, 맞냐? 로조구나. 로조가 판다구나.
어.
It is showtime.
네.
이야, 로조 멋지네.
내 말 잘 들려? 아니.
하인용 어서 오고. 육 번 숨꼭하지. 숨꼭은 뭔 숨꼭이? 가자, 가자.
아까 구 번에 삼 번 있었거든요. 그 사람.
어,
정점, 정점, 정점. 근데 바로 나가고 백 명 차서 못 들어왔어요.
어, 가. 아, 맞냐?
그 사람.
I need a weapon.
그렇구나. 로조, 로조 목소리 좋다.
<clears throat>
복제까지 이백 제 남았는데 너무 귀찮아 맞냐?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대머리 깎으라고.
삼 번아 대머리
어?
삼 번 트롤윤이 보고 대머리 깎으라는데.
깎아라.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으,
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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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아 개발이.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고만 고만 고만.
트롤이, 이름이 트롤이네. 트롤. <clears throat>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레이 티비 크크.
어 개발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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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면 킬까?
나는 빡빡이다 외치면
어 일, 이, 삼 없으면 오랜만이네.
네?
살려줄게.
어서 와라. 일, 이, 삼 없으면 어서 와요. 일, 이, 삼 없으면 이가 맞지? 옛날에 형방에 오던 일, 이, 삼 없으면 맞지? 맞냐?
<clears throat>
오늘 대회 안 하지. 했다 이거. 어제 했지.
아, 저는 못 갔습니다.
맞냐? 오늘 낮에도 했는데.
라디오.
아 맞냐? 해남
아, 제발, 제발 이번에 없기를.
맞지? 해남 맞지? 해남 일, 이, 삼 없으면 집. 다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 해남 맞냐?
I'm out. Need ammo.
삼 번아 대머리 깎아라.
말하네. 다 알고 있다. 일, 이, 삼 없음이.
나는 빡빡이다 외치면 살려줄게.
선착순.
세 명 지금 빨리.
야, 이런 사람이 어딨노?
네? 십, 십사일 일이 푸사가 이상하대요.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레이 티비 크크.
아, 무시해라 무시해라 무시해라.
대체 뭐길래.
저거야 뭐 푸사 저는 저는 푸사야 많이 있는데 뭐. 틱톡 가면 잔뜩 있더라. 틱톡 가면.
아, 그래요.
어, 틱톡 가면 뭐 잔뜩 있다 마.
집합해주세요.
자, 아이템 세 배전.
아이템 세 배였네.
아, 두 배전. 세 배가 아니고 두 배대.
아, 두 배임?
I need a weapon.
오래 오래.
I need a weapon.
애니로 왜 뿡.
와, 프라이팬. 모세기적. 일어나라.
어? 뭐가 일라?
<laughs> 모세였던 것.
보자. 어, 내 배열문 여, 여 차고 있네. 저거 차고 있냐? 가봐라.
집합해주세요.
같이. 누구 있나 여기? 어, 순간 총소리 나더만.
없어요.
안녕하세요. 펭귄 좋아해요?
아, 그래요?
펭귄? 펭귄 좋아하지. 펭수 아이가. 펭귄 아버지가 펭수 아이가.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아, 이거 찾아. 니가 찾아.
아, 처음으로 해본다.
뭐하냐? 잘해보자, 우리.
음, yes.
오케이, 말이.
와, 칠 개월 동안 한 번도 못했는데.
어찌 들어왔냐, 근데, 니?
칠 개월 동안 진짜. 저요? 그 방송 터질 때, 그 시청자들이 다 그 하나 팔려 있을 때, 그때 한 명 자리 비어가지고 그때 단순히 한 번 들어왔는데요.
어. 아, 아. 아, 아, 방송 터져갖고. 사람들, 그때 들어왔냐?
네.
잘했어.
역시.
내가 제접을 할까 말까다 안 했거든. 게임을. 아, 어, 그러면 안 됐어.
아, 그럼 안 됐죠. 망했죠.
내가 다시 킬까 말까다가 안, 그대로 놔놨어. 와, 운 좋았네.
그럼 바로 샷건 쳤죠.
어.
휴.
판, 우리 가, 같이 갈까? 같이 다니까. 오케이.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어디 아이템이 있노? 형, 나도 같이 하고 싶다. 개굴 맞지? 어, 야, 스카 안 물기다.
그 지윤, 지윤 게이밍 그 사람은 진짜 거의 매일 오는데 나는 진짜 거의 너
아, 아, 지윤이.
아이템이 있어.
타자를 너무 늦게 쳐가지고 숫자를.
어, 맞다. 야, 아니, 뭐, 억수로 목소리도 좋고, 억수로 목소리 예의도 바르다. 이. 멋지네. 멋지네.
<clears throat>
아, <laughs> 이거, 이거 뭐냐? <laughs> 어, 디비 무야 되나? 아, 디비 아무도 안 되겠나? 디비 안무. 에란겔에서는 안무.
비비에스.
어, 스코프다, 스코프.
응, 엠포.
아, 스코프 하나 뭐야 되나? 아, 스코프를 삼백 하나 착가 사지 말까? 아, 요거는 그냥 레드 도트 차고 있어. 삼백 몰라 무래. 나는 그냥 요래 갈게. 하나는 가까운 게 하나 있어야 돼. 엠포. 우리 같이 안 다니나?
아,
따로 다니까 알았다.
<laughs> 어? 버렸는데요?
내 버린나 우리 편이. 와, 우리 편이 내 버렸어요.
<laughs>
저거 길 어디 가노 저거? 둘이 일로 갈게. 판다야 내 우리 편한테로 갈게.
그
Watch out!
여친 때문에 한 명은 남친이겠죠?
여친이 나니.
아니요.
일, 이, 삼, 이 하다 시험 끝나고 많이 온네.
여친이 있었는데 없어요, 이제. 이제 있었던 것.
헤어지 빛나. 아, 헤어지 빛나.
네.
뭐 때문에? 여친이 싫다 하더나.
사람 왔어요. 사람 왔어요.
사람 와서
로맥스.
사람 와서 잡으러 가자.
다시. 빨간 다시아가 저쪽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갔네요.
많이 갔나? 다시 오러 갈게. 온네 우리 편한테로.
어,
어, 열한 시 반까지 한다.
저희, 뭐지?
열한 시 반까지. 가자. 태우러 간다, 판다야. 딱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거라.
냉.
버스 정류장에.
어! 어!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어.
Watch out!
저쪽에.
자, 타라. 이야, 드리프트까지 가네.
택시!
빨댕이 드리프트예요. 아, 빨댕이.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그쪽으로.
어머, 나이스 샷.
그쪽 사람 있단다.
어, 바로 앞에 정면, 정면, 정면!
어, 어디?
Buggy, buggy, buggy!
어디? 아, 저 위에, 언덕 위에.
뒤에!
알았다. 잡자.
저는 여기 있겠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다시아도 왔어요?
다시 하도 왔다고.
네, 다시아 소리 잠깐 들렸거든요.
마니야.
네, 맞네, 맞네.
타라, 타라, 타라.
가시죠, 가시죠.
뛰어라, 뛰어라.
그,
Head toward this point.
저기로 가는 게 제, 할- 가능할 것 같...
붙다, 이거.
왜, 왜? 형, 형, 형. 형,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어, 잠깐만. 연막 하나 던져놓고.
나이스.
와, 이거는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타세요, 타세요. 저 먼저. 소생을.
어머, 나이스 샷.
어... 형 정신 하나도 없다. 아, 수류탄 맞다. 아, 윤희야. 야, 이 판다야, 니 큰일 났다.
Watch out!
판다 혼자 남았다. 판다 혼자 남았거든. 혼자 천천히 해봐라. 형 안 살려도 된다.
일단 연막부터 깔아봐.
불도 날라오고 계속 날라온다. 견제사격 들어가야 돼. 견제 형. 소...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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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발소리, 발소리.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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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죄송, 죄송, 죄송. 아, 못 살렸어요, 못 살렸어요.
바로 앞에 사람 있다. 괜찮아, 괜찮아.
어, 막고 있다, 막고 있다. 아, 괜, 괜찮아?
아, 저끼리 싸우는갑다.
어, 옆으로 왔다.
아, 밑으로 내려올라. 와,
어? 어?
어, 조심해라.
어? 어?
어, 뒤에 소리, 뒤에 소리 아니었나? 아니네.
나는 자유를 떠나!
떠나나. 아, 내 아이템 파, 아, 파밍하면 죽었나.
여기 총이 있어요. 이걸 사용하세요.
나는, 안녕.
야, 자유를 향해 떠나나니. 이 자유를 향해 떠나나. 물에 들어가면 죽는데. 아,
안 죽어요.
안 죽어. 우리 편들 자유를 향해 떠났다.
저 건전, 저 건전하지 마세요. 어! 이, 야!
어, 자유를 향해 떠났어. 빠빠이.
제발 보지 마세요. 제발 보지 마세요. 뭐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뭐야?
아, 죽겠다.
인연이 어떻게 보지?
형, 컴배 영상은 잘 안 봐. 아, 컴배 영상은 안 봅니다. 자유를 향해 떠나는 우리 편 트롤윤이 죽기 일보 직전.
Hello?
갓.
Hello? 일단은, 일단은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오세요, 일단. 그, 윤희님? 윤희님, 쟤네들도 어차피 바다로 빠졌거든요.
빠졌나?
똑똑!
아, 사, 살려주라, 살려주라.
똑똑!
윤희야, 살려주라, 옆에. 물에서 살려지거든.
제발요.
살려주러 가라. 어쩔 수가 없다. 윤희야, 뭐, 어쩔 수, 아, 윤희 착하대.
살려요, 바로.
윤희도 착해. 살려주러 간다, 또.
이미.
야, 판다 이거 못 살, 아, 갔다. 둘 다 다 죽었어. 아, 둘 다 다 죽겠다, 이거.
그는 갔습니다.
어, 둘 다 다 죽겠다, 내 느낌에. 어, 이봐라, 물 총 쏜다, 와. 아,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어떻게 알지?
잘했다.
생각해보니까?
어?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알지?
맞지? 잘했다. 아, 잘했어. 자, 판다야, 닭, 닭다리 하나 물이. 트롤 윤희 닭다리 하나 묶고, 빨댕이 닭다리 하나 묶고.
Yes.
아, 조금 전에 정신 하나도 없더라. 아, 네. 잘했어. 오케이, 말이. 이 뭐? 이 뭐? 이 뭐? 됐네. 이거 한번 볼까? 아피아 형. 댓글창이 왜 이래 분위기가 없지? 맞지? 깨구라. 댓글창이 조용한 사람이 없다, 오늘. 아, 사람이 없어.
음.
전체적으로. 뭐 보노니? 뭐 보노?
네? 저요? 저가 만든 영상이요.
그래. 니가 만들었나?
네.
이야.
Outro 로즈, 아, outro 만들고 있는데요.
Outro 만약 그거로 만들지. Outro 멸치.
뭐요?
멸치로 만들면 되는데.
네?
멸치. 멸치라는 어플이 있어. 그거 하면 intro outro 만드는 거 소스가 있다.
한번 보죠. 근데 그거 돈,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무료 무료.
에, 핸드폰으로 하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하는 거.
아, 핸드폰은 안 돼요. 핸드폰 하기 어려워요.
아, 맞냐.
그래서 지금 피씨 유로판으로 하고 있죠.
유로파 돈 주고.
음, 네.
맞냐. 이야. 아, 근데 아까 튕기갖고. 금수저 어서와요. 맥스 형 안녕. 더 늦었지. 아, 로맥스 형 중도 찐팬 어서와라. 걔한테 늦을 수도 있지. 일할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이게 막 산옥이죠. 지금 산옥이죠 지금 하는 거. 아닌데, 아, 에란겔이지.
응?
지금 에란겔이지.
네.
오케이 말이. 오빠 금수저 계정 이 주 만에 보는 거 아님? 모르겠다. 이 주인지 삼 주인지 내가 어떻게 아노? 내가 어떻게 아노? 그래, 그렇지. 우리 티비 너그 티비 맥형 십 년 전 영상도, 어, 십 년 전 영상도 있다. 아까 아침에는 저녁에 안 하는 줄 알아서 맞냐? 아침 저녁으로 한다 이거. 아침 저녁. 어, 뭐고 조용하노? 오늘 내가 아키라. 아, 내일 학교 가지. 나는 내일 출근한다. 니는 학교 가고 나는 출근하고. 잘 됐네. 이제 슬슬 모배 해볼까? 모배 한번 해봐라. 그래 금수저야. 오빠 나 지금 자퇴하고 지금 알바 중이. 뭔 소리고. 나는 깨구리인데 왜 학교를 가야 해? 학교 가야지. 깨구리도. 깨구리도 학교 가서 배워야지. 청개구리, 올챙이 깨구리 배워야지. 허락받고 많이 알바하냐? 마 잘했네. 형 친구가 내 얼굴에 빵꾸 꼈어. 맞냐? 네 얼굴에 빵꾸 꼈구나 친구가.
보자. 난 그냥 학교를 가야 해. 맞죠? 다윤이 무슨 알바냐? 거짓말이다. 지훈아. 지훈아, 그런 게 속지 마라. 그런 게 속지 마. 다윤이 거짓말이야. 그래도 난 오 학년 맞냐? 아, 반말하기로 했냐? 알았다. 잘했다. 친해지기로 했냐? 잘했다. 뭐하노? 니 뭐 만드노? 로조야 뭐 먹노?
초, 뭐 먹어요?
로조 어?
과, 과자 먹어요.
뭐 먹노? 무슨 과자 먹노?
과자.
로조니 집이 어디고?
음, 과자가, 아니요.
서울이가? 그뭐 경기도.
경기도 어딘가.
아 그래. 말투가 서울 말투 비슷하네. 짝짝이 어서 오고. 형, 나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못할 것 같아. 아, 괜찮아. 몸 안 좋으면 좀 쉬어야지. 좀 쉬어. 몸 안 좋을 때는 쉬는 기다.
응? 루나? <laughs>
아? 아, 내보고 한 소리 아니다 저거. 다윤이한테, 저 다윤이한테 한 소리야.
아,
실시간은 볼기가 고맙다. 아, 남양주에 사, 남양주 안 살아. 로조 남양주 안 살죠. 판교 살죠. 판교.
에,
판교 사나. 자, 내가 만약에 여기 집 사는 고향이란다.
고양시요.
고향이. 어, 고향이 고향이. 어, 고양시랍니다. 경기도 수원 아닙니다. 고향이랍니다. 내일부터 거리두기 해제됐어. 마이크 벗으면서 기... 아, 마스크 벗으면 안 돼. 야, 거리두기가 해제돼도 마스크 실외에서는 마스크 벗으면 안 돼. 맞죠? 맥형 중국밥 문제 내자. 맞냐 킬 따라. 불가누님 어서와요. 불가누. 동호 오빠 축하해. 근데 마스크는 써. 그렇지. 다윤이 뭐 좀 안해. 냠냠 버거한테 뒤치기 당하냐.
냠냠냠 버기가 잘하네. 맥형, 나 기억하지? 불가누 기억나지? 오빠, 날 그동안 바보 취급한 거야. 헐, 마상임. 오케이 바리 마상을 입든 뭐 뭐 상을 밥상을 엎든 엎어라. 밥상을 엎어라 그냥 다윤아.
<laughs>
야, 이런 가방이 다 있네. 어, 턴테이블.